안녕하세요. 똘똘한 부동산입니다. 이번 영상은 평택 JH 타워 지식산업센터 분양 소식입니다. 지도를 보시면 JH 타워 위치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왼쪽으로는 삼성 반도체와 고덕 신도시가 개발 중에 있고 오른쪽으로는 카이스트와 아주대학교 병원이 들어오는 브레인시트도 개발 중에 있습니다. 위 아래로는 가재지구와 지제역이 있습니다. JH타워를 중심으로 동서남북이 다 개발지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개발 지도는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먼저 준비한 동영상 먼저 보시죠. 삼성 평택 캠퍼스와 브레인시티 중심 입지의 영향력, 서울과 지방 곳곳을 빠르게 이어주는 물류 유통의 순발력, 업무와 휴식이 공존하는 특화 설계의 경쟁력, 사옥에서 자산 가치까지. 초기 투자의 원동력. 평택 비전의 중심이 되다. 성공 투자의 핵심이 되다. 평택 JH 타워. 중심 입지 영향력이 집중되다. 평택 JH 타워는 삼성 평택 캠퍼스와 브레인 시티, 가재 지구의 중심에 위치합니다. 약 171조 투자 계획과 함께 계속 증설 중인 세계 최대 규모의 삼성 평택 캠퍼스는 대한민국 K 반도체의 핵심이자 성공 비즈니스의 강력한 구심점이 될 것입니다. 그와 함께 카이스트, 삼성산학공동연구소, 아주대병원 등이 예정된 경기 최대 규모의 첨단 복합도시 평택 브레인시티와 평택 서부생활권을 대표할 가재지구까지. 압도적인 미래가치와 배우 수요를 품은 단 하나의 중심. 그 중심 입지의 영향력이 평택 JH타워로 집중됩니다. 사통팔달 순발력을 발휘하다. 수서역 20분대 강남 접근성을 자랑하는 SRT 지제역과 지제역 직결 예정 수원발 KTX, 1호선 경부선 서정리역은 물론 개통 예정 서해안 북선 전철, GTX 연장 노선 추진 계획 등 광역 철도망이 구축될 예정입니다. 평택 JH 타워 가까이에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가 위치해 있으며 개통 예정인 서부내륙 고속도로로 호남권 진입까지 쉬워집니다. 또한 1번 국도, 45번 국도 등이 위치해 있어 사통팔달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류 유통을 위한 최적의 교통 인프라를 갖춘 평택 JH타워에서 최상의 비즈니스를 시작해 보십시오. 혁신공간의 경쟁력을 선보이다. 지하 1층에서 지상 8층까지 차량 통행이 가능한 평택 JH타워의 드라이브인 시스템은 쉽고 빠른 물류 이동과 업무의 편의성을 높이고 5.6m 이상의 높은 층고는 극대화된 공간 효율성을 선보입니다. 또한 호실당 최대 3대까지 문앞에 주차가 가능한 도어 투 도어 시스템이 설계되어 작업 동선을 최소화하고 빠른 하역으로 시간과 비용의 절감 효과를 선사합니다. 9층에서 12층까지의 사무 공간은 공간 활용이 뛰어난 섹션 오피스로 구성되며 탁 트인 옥상 정원 쾌적한 회의실과 피트니스 시설 등 휴식과 업무 능률을 고려한 공간이 조성됩니다. 평택 JH타워의 특화 설계와 혁신 공간은 경쟁을 이기는 경쟁력이 될 것입니다. 지식산업센터 투자의 원동력이 되다. 초기 비용 부담을 덜어주는 금융 지원과 다양한 세제 혜택은 평택 JH타워가 가지고 있는 또 하나의 매력적인 투자 가치가 될 것입니다. 계약금 10%로 입주 시까지 중도금 전액 무이자 대출 지원과 입주기업 대상으로 분양가 70%에서 80%까지 장기용자가 가능하며 특히 입주기업의 경우 취득세 50% 감면과 재산세 37.5% 감면 혜택 등 다양한 금융지원과 세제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삼성평택 캠퍼스와 브랜시티를 품은 중심 입지에 편리한 교통과 다양한 특화 설계를 갖춘 탁월한 지식산업센터로 평택 JH 타워에서 성공 비즈니스를 시작하십시오. 평택 비전의 중심, 성공 투자의 핵심, 평택 JH 타워 지식산업센터. 잘 보셨나요? 위치 설명 좀더 해볼게요. JH 타워 옆으로는 삼성 반도체와 브레인시티가 개발되고 있습니다. 바로 앞에는. 가재 지구 5천세대가 조성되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가재 2지구도 e 개발 예정이며 가재 2지구까지 e 개발된다면 브레인 시티랑 쭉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최고의 입지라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치 타워 지식산업센터의 분양 조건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계약금 10%로 중공까지 중공은 2024년 7월 예정인데요. 중공까지 더 이상의 자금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10% 외에는. 두 번째, 중공 시80% 대출 가능. 2년 후에 중공 시 등기 치실 때 10%의 자금만 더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전매 자유. 어, 전매가, 매매가 가능하다는 얘기죠. 등기 치기 전 언제든 매매가 가능한 상품입니다. 네 번째, 부가세 약 9% 환급, 부가세가 약9% 정도 됩니다. 쉽게 얘기해서 계약금 10% 내고 9% 환급받는다는 거죠. 5번, 다섯 번째 중도금 무이자. 중도금은 60%이고 무이자입니다. 어, 무이자가 요새 굉장히 중요하죠. 여섯 번째 종부세, 보유세 제외. 어, 종부세는 주택과 토지에 대해서만 부과되니 보유세 걱정 없이 재산을 형성할 수 있는 투자처입니다. 일곱 번째, 주택과 별개로 대출 규제 없음 모든 대출 규제는 주택을 중점적으로 규제합니다. 지식산업센터는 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대출에서 비교적 자유롭습니다. 실수요자 기업 같은 경우는 중소기업진흥공단 자금 등 저금리의 금융지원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평택지식산업센터 JH타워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정보가 더 필요하신 분은 010-5364-8682로 전화 주시던가 아니면 모델하우스 방문을 원하시는 분은 1666-3850으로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